도착했어요.
경치 되게 좋다. 저기 묘가 없어 다행이다. 그래요. 어떠세요? 아니? 네. 맛있겠다.
아니 괜찮아, 뭘 붙여. 이제 시작인데 뭘
예상 한 마리야.
만내잖아요. 남자 만내면 고기 굽는 거 아니야.
할 생각 없긴 했어.
어, 시킬 생각도 없긴 했어. 고기 구울 생각하고 왔어 애초에. 애초에 그럼.
나도 가져갈래.
Yeah, we hit you like big bands. 두드려 두드려 we got big plans. Got my name in your mouth.
아, 쌈도 생각했다.
Time, 나를 지켜봐. 우리 매 순간이 highlight. Yeah, we hit you like big bands. 두드려 두드려 we got big plans. Got my name in your mouth. You a big fan. Keep it up, keep it up, keep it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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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Yeah, we got big bands. 걸어가, 걸어가 like a big man. 지구를 올려봐, all respect. 순간부지 everyone fall for me. Cause we hit you like big
좋아. 아, 쌈도 생각했다.
하나 둘 셋 하면 이쿵 하면서 점프하면 돼요. 카메라 네, 여기 보면서.
이쿵? 오케이. 이쪽이요?
자, 갈게요. 하나 둘 셋.
이쿵.
다, 다, 당황하셨어요?
하나, 둘, 셋!
빠지는 거야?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나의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요리 교실.
하다가 이제
야, 내가 닭꼭지 개잘 까.
우와.
이게 맞아? 유튜브 어떤 거? 유튜브.
맛있겠다.
조명이 너무 안 좋아요.
어떻게 할까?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삼스타 상의 주인은 바로 바로 이쪽.
상장 보여줘, 상장! 상장 보여줘요!
거기도 해.
아니, 다들.